안 바뀌었어요.
지금 케이아로 바꾸고, 케이아로 바꾸고 있는 중입니다.
네, 게이아로 바꿔주세요.
네.
어우, 쉣.
닉네임이 안 바뀌었어요. 닉네임.
예, 젠장 게이야. 난 네가 좋다.
어, 아무래도 잘못 들은 것 같습니다. 제 그거.
<laughs>
제가 관리자이긴 하나
네.
잠시 이게 맞나라는 생각을.
오케이.
오케이.
그 여행자는 여기 서주시면 됩니다. 다들 무기 숨겨. 자, 그럼 이제 ready go.
한참 가만히 있었잖아. 이제 움직이지 않으면 몸에서 풀이 자랄지도 몰라.
오케이.
얼어붙어라.
제대로 나왔나요?
아, 이, 이거 하려고 지금, 아, 잘 나왔습니다.
왜냐면 이때 명예기사로 임명되기 때문에 아무리 아무리 당근이라고 하지만
내가 기사 단장이 되겠다. 아, 여기가 아니구나. 내가 기사 단장이 되겠다.
<laughs>
엠버 불화살 좀 날려봐요.
네?
싹, 싹.
엠버 불화살 좀 날려봐요. 젠장 엠버, 이 공격은 대체 뭐냐?
바람을 구름이 가도.
몸이 달아오르고 있잖아.
예.
예, 아, 아, 제, 아, 아,
요즘 강풍이 부나 봅니다. 조심하시죠.
아, 아, 아.
오, 잘하는데.
젠장 게이야. 이 공격은 대체 뭐냐?
내 몸이 점점 달아오르고 있잖아.
자, 이제 마지막 이제 장면 촬영하러 갑시다. 아직 시간 살짝 남으신가요?
아, 약간의 후회가.
<laughs>
아, 괜찮아요. 저도 만든 거 여러 개 있긴 한데, 솔직히 말해서 원래 이러라고 있는데요.
맞아요. <laughs>
어,
마지막 씬은 유월에서 찍을 건데요. 고르셔야 돼요.
네,
첫 번째는 이제 불복려 쪽에서 하나 찍는 거고, 두 번째
불복녀가
그,
씬은 통신의뢰 관련으로 해서 하나 만들 거거든요.
어디였지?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불봉,
네.
불, 불모?
그러니까
통신의뢰로 하실 거예요? 아니면 불복려로 하실 거예요?
대충 백출게이가 있는 곳으로 하실 건가요? 아니면은 그냥 그,
대군께서 암살당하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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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곳을 하실 거예요?
불복녀가 그쪽에 있구나. 아.
예, 예, 백출게이가 있는 곳.
아니면 백출.
뭐, 불복녀로 하죠?
근데, 근데 백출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네.
외출 있, 있어요?
네, 제가 있습니다.
아하,
음. 치치 있으시면?
치치는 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치치 드시고 나머지 하나는 리얼캐 중에서 제가 한번 생각해보죠.
치치 어딨냐?
난 치치가 없는데.
음.
음, 죽으세요. 이시, 음,
<laughs>
아, 기억났네요.
치, 치치 삼돌로서 명명합니다. 죽으세요.
그 갈치님 혹시 중요 있으신가요?
저요?
네.
아, 갈치님? 아.
아니, 네, 같이.
네, 지금 있어요. 지금 하고 계세요.
그러면 이제 다들 나가셔가지고 이름 바꾸고 들어오셔야 되거든요.
어휴, 이거 힘든데.
음. 오, 나가서 치치로 바꿔오겠습니다.
네. 네, 녹화합시다. 시작. 네, 됐습니다.
치치야 사랑해, 치치야 사랑해.
어우 저런. 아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제 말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치다.
네.
무엇입니까?
또 일로 와 주시죠. 저기서 이 앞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앞이요?
그냥 이러고 이러고 있 이러고 녹화해 주시죠. 그럼 제가 저 위에서 떨어지겠습니다.
그 치치님은 살짝 그 요 뒤에,
그러면은 은광으로 바꿔야 되나요?
은광으로 가시죠.
Yes. 잠시만요. 은광으로 바꿔 나오겠습니다.
아니 제가 은광으로 바꾸면 안 돼요.
아, 그러면은 저는 뭐로 바꾸면 되는 건가요?
저 지금 하늘에서 점점 떨어지는 중입니다. 빨리 빨리 결정해 주시죠.
어, 뭐야.
걔 있잖아, 걔 그,
나 나왔어.
아니 그, 다시 다시 가세요.
다시 해야 돼.
그러면 이제
치치, 치치로?
아. <laughs> 아 이 좀 더 위치가 아이고.
치치 말고,
치로 그냥 가, 아,
치치로, 네, 하시고요.
그 있지 않나? 그 화염, 화염, 구라구라꽃?
아, 구라구라 꽃이요?
신형.
어.
뭐라그라고 나쁘지 않죠.
이런 젠장. 그럼 다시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laughs> 이런 젠장 갈치, 난 네가 좋다.
아이 그냥 그대로 하시면 안 됩
<laughs>
제가 엽기적인 걸 별로 안 좋아해 가지고. 전기 테라피, 전기 테라피, 전기 테라피, 전기 테라피.
해응, 해응.
<laughs>
이번 인트로가 좀 엽기적일 겁니다.
저런.
이번 인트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제가 제시한 거거든요.
네. 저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역할입니다.
어,
그 착각하면 안 되는 게 편집은 제가 합니다. 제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예?
어 일단 제 목소리는 좀 빼 주시죠. 제가 목소리 나오는 게 별로 안 좋아해서.
어차피 저희 목소리 안 들어갈 거예요. 그쵸?
어차피 저희 목소리는 아예 그냥 디코로, 디코로 따로 전송되는 건데, 게임, 게임 보이스도 아니고.
어?
어, 어, 게임 보이스인데?
어?
어?
엉?
저런.
데스크탑, 데스크탑 오디오는 뒤에 코드 다 들어가요. 일단은 날짜란다.
아, 여기 있다.
날씨를 좀 바꿔야겠다. 아마 한 점심때였지, 아마?
어, 바뀌었다.
정확히 열두 시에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열두 시.
오, 모아줘서
벨민 녹화고.
<laughs>
너무 빠른데?
노망나셨, 사망하셨다.
종, 종료가 안 보였어요.
너무 막
다시 할 수 있어요?
아 그러면은 일 그냥 일부러 좀
아, 아,
리트, 리트, 리트.
게다가, 게다가 위치가 여기 있어가지고,
앞으로 가겠 뒤쪽이었
그렇네요.
뒤쪽이어가지고 보이지가 않아요.
네, 여기로 합시다.
예, 그러니까 딱 그냥 그, 그, 창 낙공으로 떨어지면서
여기.
아. 아 그냥 등장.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냥 등장을 하죠. 바로.
그리고, 그리고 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창 낙공으로 떨어짐과 동시에 사망하는 거죠.
여기 뒤가 아니고 그냥
어,
그럼 체력을 쪽은
은광 앞에로 떨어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은광 앞으로 빵 떨어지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 <laughs>
예, 그런 식으로.
또 사망.
그리고 구라구라 꽃 쪽에 있었어요.
어디요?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여기.
Where where?
저거 보여요? 저거?
됐습니까?
저거 보이는 거죠? 보이네.
아,
나 보이나?
네네, 보여, 보여.
떨어집니다.
네. 고.
하나, 둘, 셋. 아니, 죽고 나서 쳐다보는 게 왜 웃기지? 어이구. 이쪽에 와서 위로 보시죠. 저희는 이 폭포를 타고 내려오겠습니다.
아니.
갑니다. 어디 계신가요?
그럴 거면 차라리 치치랑 픽돌캐가 아 잠시만요. 들어가야죠 저. 들어가야죠 저.
뭐야, 나 어디 있어야 돼? 어디로 가야 하오?
자, 일단 거기 계시죠. 아, 저도 닉네임 구라구라꽃으로 바꾸고 올까요?
아니 사실상 이거 <laughs> 이거 사실상 녹화 처음부터 했었으면 이것도 영상각이었네.
<laughs>
그쵸. 처음부터 이제 다 했으면.
다녀오죠.
아, 맞네요.
처음부터 그냥, 처음부터 그냥 이거 전체 과정을 그냥 녹화하거나 약간 그랬으면은. 어디로 가야 하오?
음.
아니, 그냥 거기 있으시면 됩니다. 저는 달려가죠.
여기요?
아니, 내려오지 마시고. 일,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세, 세 명이서 같이 뛰어내려서 밤빼이님 앞에 도착하는 거예요.
오,
오.
어, 저기 뒤에 구라구라 꽃.
음.
여기 여기.
오.
자, 하나, 자, 하나, 둘, 셋 하면 뛰어내린 다음에 밤빼이님 앞에
아직 아직 아직.
네.
딱 착지하는 겁니다.
Yes sir.
네. 아.
자, 하나, 둘, 셋.
나.
셋.
아, 그, 아,
아!
뭐야.
컨트롤!
<laughs> 다 빠지면 어떡해요.
아, 컨트롤!
남 나만 성공하면 뭐해.
열정이 부족해.
나도?
열정이 부족해.
뭐뭐 <laughs> One more time?
이히. 절대 올라올 순 없지만,
다시 한
어, 아니면은 이것도 괜찮겠군요.
아니, 나 올라가고 싶어요.
저 삼십년분 잠시 이 불나무 좀 잡죠.
저 뭐 들라고요?
클로린드가 재래급이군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이지?
내 신념은 치확 육십이에 치피 백팔십, 백구십이다.
아무거나 들겠
일단 이 친구를 좀 같이 잡으시지 않으시렵니까?
잡,
잠시만요.
그거 대가리 좀 끌어봐요.
잡, 잡, 그, 잡고는 싶지만 저희의 상태를 아무나.
날 따라잡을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에헤라디아.
아당을 위한 노래.
어, 어. 네, 이거 자꾸 어떡합니까?
헛,
자,
여기 이제 신용 들고 서 있어요?
밤빼미님, 밤빼미님 이 중간에 서시죠.
잠깐만.
오, 난 칠 분 내로 꺼져야 된다는 사실.
자, 여기 서시죠, 여기.
네.
여기?
자, 하나, 둘, 셋 하면 오른쪽. 이브님을 바라보는 기준으로.
자, 네. 반시계 방향.
자, 하나, 둘, 셋.
아니면 내가 새로 쓴 곡 연주해줄까?
<laughs> 이게 뭐지? <laughs>
회전 회오리!
리듬을 따라오기로 했어.
<laughs>
어, 근데 방금은 좀 센, 방금 좀 재밌었군요.
아이고, 머리야.
아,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들어가시죠.
어, 이만했으면 이제 썸네일 각은 충분히 뽑은 것 같네요.
저도, 저도 슬슬 어지러워서 가보도록 하죠. 정신이 혼미하군요.
갑자기 피곤해졌어.
아, 대충
도망칠 수 없답니다, 보이. 제가 엽기적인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게, 근데 밤빼미님,
네.
이거는 디코방의 선기능일까요? 악기능일까요?
음, 선기능이지 않을까요?
네.
내가,
사람들 말하는 거 보니까 선기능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내가 볼 때 일단 비, 비슷, 비슷해요, 다. <laughs> 다, 다 그냥 비슷하게 보인 것 같아.
네. 그러니까.
그래서 오히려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레르르르르르르르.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죠. 아디오스.
네. 목소리랑 그건 전부 다 넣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
아니, 저런. <laughs>
그러면, 예.
녹화 끝.